네, 첫 번째 뉴스입니다. 5월 14일 홀덤펍 협회 영업정지 규탄 대성과물로 5월 23일 오늘부터 부산은 1.5단계로 하향 조정되어서 우리 홀덤 펍이 오후 10시까지 영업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수도권 지역이 풀리지 않았는데요. 우리 수도권 지역이 빨리 풀려가지고 우리 전국에 있는 우리 홀덤 유저들이 홀덤을 칩을 만지면서 생동감 있게 즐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이번 주 대소식입니다. 이번 주에 오비 몬스터스택 예선, 마지막 예선이 5월 25일 오후 5시 종로 RFID 스튜디오에서 선착순 20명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비 몬스터스택 시드권을 가진 사람, 그리고 5만 시드를 가진 분들은요, 참가가 가능하니까 예약을 해주시면 되고요. 드디어 오비 몬스터스택 본선이 29, 30 토요일 양일간 부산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과연 이번 오비배 우승은 누가 될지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주 메인 이벤트, 천안에서 열린 메인 이벤트 데이 2 통과자 명단입니다. 삐도리님, 나띵, 우리 올인의 차민수 교수님, 둘레, 황소1, 동네벽수 초초, 하루미치 에디님, 그리고 창원에서 열린 오비 몬스터스택 데이 2 진출자입니다. 제이, 찐카, 뒷발러, 형선, 캡틴입니다. 다음 천안에서 열린 오비 몬스터스택 데이 2 진출자 명단입니다. 910 ICS 한방, 그레이 슈가링, 으라차차, 가자 잇, 다크천사. 다음은 우리 창원에서 열린 메인 이벤트 데이 2 진출자입니다. 네, 베르제브, 루크강, 우리 KMGM 팀프로이자 유튜버이신 어수님, 한국박구님이 진출했습니다. 자, 진출자 여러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데이 2 그리고 결선까지 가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홀덤 뉴스 홀덤 교관이었습니다.